존경하는 풍향구역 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조합장 후보 이상재입니다. 저는 요즘 조합원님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조합원님들께서 보내주신 관심 덕분에 제가 더 열심히 뛰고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며칠 전 포스코 건설의 금품 향응 홍보가 검찰로 송치되었고, 이 점에 대해 많은 조합원님들이 앞으로 우리 사업은 어떻게 진행될지 질문해 주셨습니다. 중요한 사항인 만큼 더 성실히 답변을 준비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포스코랑 즉시 계약을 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하시던데 또 포스코의 금품향응 관련 검찰 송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포스코 위반 사항은 크게 두 가지로 조합 입찰 지침과 도정법을 위반하였습니다. 삼환 관련 서류 미제출로 조합 입찰 지침을 위반하였고, 현재 시공사 선정 무효건으로 광주지방법원 1심 진행 중입니다. 다른 하나는 며칠 전 금품 향응 홍보로 도정법을 위반하여 검찰로 사건이 송치되었습니다. 몇몇 조합원님께서는 총회를 통해 조합 입찰 지침 및 도정법 위반을 해결하면 되지 않냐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도정법 위반은 총회를 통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즉 삼환에 대한 준비 서류 미제출은 입찰 지침 위반입니다. 입찰 지침서는 조합원님들이 만들었으니 총회의 의결을 통해 위반 사항을 해결할 수도 있겠지요. 다만 판단은 법원이 내립니다. 그러나 포스코 금품 향응에 대한 도정법 위반은 총회 의결을 통해 해결될 수 없습니다. 도정법은 국가가 만들었고 국가법을 위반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법률은 상위법 우선 원칙이 있습니다. 즉 도정법은 조합원 총회 의결보다 우선합니다. 만약 이러한 법적인 문제를 묵인하고 바로 삼환 계약을 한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사업을 열심히 진행하다가 시공사를 재선정해야 하고 재선정한 시공사와 다시 인허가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프를 보시죠.
포스코건설 삼환 계약 이후 정비구역 변경, 건축심의, 사업 시행인가 등 설계 관련 인허가를 진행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금품 향응으로 시공사 선정 무효 판결이 난다면 다시 시공사를 뽑아야 합니다. 이 상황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필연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새로 뽑은 시공사의 설계로 다시 정비구역 변경, 건축심의, 사업 시행 인가 등 모든 인허가를 다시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이 되면 약 3년에서 5년 정도 사업 지연은 예정된 수순입니다. 자, 이제 조합원님들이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시공사 재선정 절차를 통해 포스코 도정법 위반을 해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포스코 도정법 위반을 묵인한 채 삼환으로 계약하고 추후 법원 판결에 의해 시공사 재선정 절차를 다시 밟으시겠습니까? 저는 답은 이미 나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이상재는 바르게 가는 것이 빨리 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조합원님들께서도 우리 사업이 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힘을 하나로 모아주십시오. 저 이상재가 만들겠습니다.
다른 현장에서도 금품향응 관련해서 재판 진행 중이라던데 우리 풍향구역도 조용히 잘 넘어가지 않을까요?
현재 서울 강남 지역 재건축 금품 향응 사건에 대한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반포 1, 2, 4 주구는 현대건설, 미송 크로바는 롯데건설과 연루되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 풍향구역은 반포 1, 2, 4주구 미성 크로바와 상황이 다릅니다. 표를 보시죠. 반포 1, 2, 4주구 조합은 2017년 9월 현대건설을 시공사로 선정합니다. 미성 크로바 조합은 2017년 10월 롯데건설을 시공사로 선정했습니다. 그런데 자꾸 시공사 선정 관련해서 금품 향응 문제가 나오니 정부에서는 도정법을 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 6월 도정법 개정 내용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건설업자들은 시공사 선정과 관련한 홍보 등을 위하여 계약한 용역업체 임직원이 제132조를 위반하지 않도록 교육, 용역비 집행 점검, 용역업체 관리 감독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
그럼 제132조가 뭘까요? 바로 금품 향응 관련 내용입니다. 시공사들은 수주 기획사와 홍보요원을 통해 조합원들에게 금품 향응을 제공하였고 적발시 꼬리 자르기식으로 잘못을 부인하였습니다. 즉, 시공사에서 금품 향응을 직접 한 것이 아니라 수주 기획사와 홍보요원이 한 것이므로 본사와 무관하다는 것이죠. 시공사들이 자꾸 이러한 태도로 조합원들에게 금품 향응을 제공하니 정부에서 법을 개정한 겁니다. 금품 향응 관련해서는 건설사가 수주 기획사나 홍보요원들 교육 잘 시키고 위반하지 않도록 신경 쓰라는 뜻이고 위반 시 건설사 귀책 사유가 된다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반포 1, 2, 4 주구나 미성 크로마는 도정법 개정 이전에 시공사 선정을 진행한 곳이라 시공사들이 꼬리 자르기를 하겠지만 풍향구역은 포스코건설이 꼬리 자르기를 못한다는 겁니다. 도정법이 개정된 후 시공사 선정이 되었으니까요. 또한 금품 향음을 제공하는 영상이 버젓이 뉴스를 통해 전국에 방송된 것은 풍향구역이 최초이며 유일합니다. 그만큼 도정법 위반이 심각하다는 것이고 추후 법원에서 시공사 무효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럼 이상재 후보님은 어떻게 포스코의 금풍향응 검찰 송치 문제를 해결하실 건가요?
도정법 위반 사항에 대한 시공사 선정 무효가 된다면 재협상 자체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포스코와 법에 의해 시공권이 박탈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풍향구역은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당장 포스코 시공사 선정 취소를 하더라도 포스코 측에서는 시공사 재선정 관련 모든 절차에 소송을 제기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입찰 보증금 700억 반환 및 시공권 유지 소송을 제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금품 향응에 대한 도정법 위반을 묵인한 채 진행할 수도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총회로 해결이 될 것이 아니라 법원에서 시공사 무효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 이상재에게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포스코 입찰 지침 위반에 대한 소송은 제가 원고로 진행 중이며 포스코와 원만한 협의를 위한 협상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제가 원고로 있는 소송을 취하는 대신 포스코도 도정법 위반 사실을 인정하고 시공사 선정 취소 총회에 소송 제기를 하지 않는 조건인 것입니다. 다만 시공사 선정 취소 총회 이후 포스코에게 재입찰 기회는 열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원님들의 화합과 포스코와 추가적인 법적 분쟁을 없애기 위함입니다. 지난 시공사 선정 및 선관위 구성 총회 시 500여 명의 조합원님들이 포스코를 지지하는 의사 표시를 해주셨습니다. 포스코를 지지하시는 절반의 조합원님들도 함께 가야 할 소중한 우리 조합원입니다. 또한 포스코 입찰 보증금 700억 중 60억이 조합 사업비로 사용된 것으로 알고 있으며 이에 따라 협상 없이 포스코건설 시공사 선정 취소 총회 시 포스코 측에서는 입찰 보증금 반환 및 시공권 유지 소송을 제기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포스코 재입찰 허용은 조합원 입장에서는 여러 시공사들의 경쟁을 통해 최고의 사업 조건도 얻어내면서 추후 법적 분쟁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 풍향구역 사업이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전체 조합원님의 화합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저 이상재는 이러한 현실을 잘 알기에 조합원 이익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포스코와 원만한 협상을 통해 조합원님들의 화합과 소송 분쟁 없이 시공사 재선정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풍향구역은 지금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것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풍향구역을 광주 최고의 단지로 만들겠습니다.
저 이상재는 천성적으로 미사여구를 잘 사용 못합니다. 때로는 이 솔직함이 단점이 되기도 하였습니다만 반대로 이 솔직함이 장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후보들처럼 장밋빛 미래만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고 가야 할 사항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지 표를 얻기 위해 문제를 포장하거나 감추지 않겠습니다. 우리 조합이 당면한 현실을 직시하고 아프지만 치유해서 가야 될 문제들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문제다 라고 말하되 명확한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실천에 옮기겠습니다. 저 이상재 묵직합니다. 뚝심 있습니다. 한결같습니다. 앞으로도 바른말 하는 조합장, 묵묵히 일하는 조합장 이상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